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같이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제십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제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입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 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보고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밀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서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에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을 펴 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가 먹어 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달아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같이 봉독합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 아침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 귀한 식구들, 월요일 아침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이런 한 주간을 또 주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식구들에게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읽은 요한계시록 십 장과 십일 장은 지난 시간에 이제 보았던 이제 여섯 번째 천사가 부는 나팔 소리와 그리고 십이 장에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그 사이에 삽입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십 장과 십일 장은 여섯 번째 나팔의 재앙과 일곱째 나팔의 이 재앙 사이에 삽입이 되어서 여섯째 나팔 재앙으로부터 일곱째 나팔 재앙으로 향하는 준비 과정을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중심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일곱째 나팔의 재앙을 앞두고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거라는 사실을 알려줌으로 저들을 격려하는 내용입니다. 여섯째 나팔 재앙을 언급하고 난 다음 성도들로 하여금 그보다 훨씬 더 심화된 고난. 일곱 번째 재앙부터는 뭐 이제까지 재앙과는 견줄 수도 없을 만큼 심화된 그런 사태가 이제 벌어지게 될 텐데, 그때를 대비하도록 부가적인 정보를 알려주고 그때를 준비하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 장에는 크게 두 가지의 사건이 있습니다. 하나는 힘센 천사가 등장하는 사건이고, 또 하나는 그 힘센 천사가 전해준 두루마리를 먹는 사건이 나옵니다. 오늘 아침에는 힘센 다른 천사가 등장하는 모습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아멘. 일 절 보면 힘센 다른 천사가 등장을 합니다. 이 힘센 다른 천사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이거 누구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생각들이 있습니다. 어, 어떤 사람은 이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를 가르친다, 또는 뭐 가브리엘 천사를 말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많은 학자들은 이야기하기를 그냥 여기 말하는 힘센 다른 천사는 앞에 다른 천사들, 그 여섯 번째 천사에 대응하는 존재로서 새롭게 등장하는 한 천사를 말하는 거다. 꼭 그리스도를 말하는 게 아니고 아, 새롭게 등장하는 천사를 말할 것이다. 그 왜 그런가 하면 삼위일체이신 그리스도를 천사라고 이렇게 언급한 경우들이 없다는 거죠. 계시록에는. 계시록에는 천사는 천사로 그렇게 늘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천사가 꼭 그리스도다 그렇게 해석할 필요는 없다는 거야. 새롭게 등장하는 천사라는 거죠. 그런데 일 절 말씀 보면 그 천사의 모습을 소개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모습이 있죠. 첫째는 구름을 입었다 그렇게 했습니다. 구름을 입었다는 것은 위엄과 영광스러운 행차를 상징한다는 거예요. 위엄 그리고 영광스러운 행차. 출애굽기 십육 장 말씀을 보아도 거기 이제 구름을, 하나님의 영광이 그 구름 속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름이 덮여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죠. 위엄, 영광스러운 행차를 묘사하는 부분입니다. 다음에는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일 절 계속 보면은 머리 위에, 이 천사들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습니다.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다는 말은 하나님의 모든 재앙은 약속에 따라서 시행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특별히 무지개는 노아의 홍수 사건과 깊은 관계가 있죠.
무지개는 하나님의 언약을 상징하는 거죠. 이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재앙들을 내리고 하나님의 재앙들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다는 것은 이 모든 재앙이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과 긴밀한 연관이 있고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서 이것이 시행이 된다는 것을 알려준다는 말씀입니다. 다음은 얼굴이 해 같다 그렇게 했습니다. 얼굴이 해 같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그 천사의 얼굴에 비추어지는 거죠. 반영이 되는 거예요. 천사의 얼굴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추어서 그 얼굴은 해같이 되고 발은 불기둥 같다고 했습니다. 불기둥은 천상의 위엄을 나타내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힘센 다른 천사가 이렇게 위엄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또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나오며 하나님의 영광이 그 얼굴에 비추어지고 천상의 위엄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절 말씀 보면 이 힘센 천사가 가지고 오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아멘. 이 힘센 천사의 손에 들려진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작은 두루마리가 들려졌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작은 두루마리 그렇게 돼 있어요. 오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거기는 인봉을 한 두루마리가 나오죠. 두루마리. 그때는 원문에 보면 큰 두루마리 그렇게 돼 있어요. 꼭 큰이라고 다른 단어가 붙지 않아도 두루마리. 오늘 본문은 작은 두루마리. 그래서 비교가 되죠. 원래 오 장 일 절에 나오는 두루마리에는 빽빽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해주려고 하는 말씀이 아주 가득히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봉한 상태로 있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작은 두루마리라고 한 것으로 보아 아마 오 장 일 절에 나오는 두루마리보다는 계시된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음을 상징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 장 일 절에 나오는 두루마리는 인간의 역사에 있어서 하나님의 구속적인 목적을 밝혀주는 계시를 담고 있다면, 이 작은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단편적인 목적, 전체적인 온 인류의 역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라 어떤 한 시점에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이제 담겨져 있다는 거죠. 오 장의 두루마리는 인봉이 되어 있었습니다. 인봉이 되어서 그것을 뗄 자, 그러니까 보좌에 계신 어린 양만이 그것을 뗄 수 있었는데, 이 작은 두루마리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 천사의 손에, 이 힘센 천사의 손에 펴놓은, 그렇게 표현했죠. 이 절에 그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가 있다고 했습니다. 작은 두루마리는 펴놓아져 있다는 거죠.
그 안에 담겨있는 예언의 말씀이 계시가 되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이 다른 사람에게 빨리 전달해지기를 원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힘센 천사가 들고 있는 작은 두루마리는 감추어지는 계시가 아니라 보여지는 계시, 성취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빨리 알려주기를 원하시는 계시라는 거예요. 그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 하면 장차 일어날 하나님의 심판을 담은 십일 장 이후의 말씀일 것이다. 그렇게 성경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작은 두루마리에는 이제 십이 장부터 진행되게 될 하나님의 그 심판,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들이 기록이 되을 거다 말씀을 합니다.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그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아멘. 이 절 보면은 이 힘센 천사의 모습에 특이한 부분이 있죠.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발은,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있고 그리고 왼발은 땅을 밟고 있다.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있는 이 모습은 지금 천사가 가지고 있는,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전해주려고 하는 이 작은 두루마리의 메시지가 보편적이라는 거예요. 온 땅에 하나님이 전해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바다에도 땅에도 이 세상 모두에도 이 예언의 말씀이 전달되기를 원하고 이 기록된 예언의 말씀이 전 세계에 걸쳐서 영향력을 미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비록 작은 두루마리의 말씀이지만 이 말씀은 온 세상, 온 세계가 들어야 할 말씀이고 온 세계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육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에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부분입니다. 힘센 천사의 맹세가 나오죠. 오늘 이 힘센 천사가 하나님을 향하여 맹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 절 마지막을 보니까 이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맹세를 했습니다. 오른손을 들고 맹세한다고 하는 것은 그 맹세가 아주 강력한 맹세, 강한 맹세라는 거죠. 그 맹세를 아주 확고한 그런 맹세를 하고 있다는 표현입니다.
육 절 말씀 보니까 맹세를 누구에게 하는가 하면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들을 창조하시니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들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맹세를 하고 있다 말씀을 하죠. 창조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 맹세를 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전 세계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모든 세계, 모든 피조물에게 다 미치게 된다는 거죠. 이 세상 그 어느 피조물이라도 다 지금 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있게 될 거다. 어, 굳이 창조주 하나님 앞에 이 천사가 맹세한 것은 지금 하나님이 자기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이 내용이 전 세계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계에 다 미치게 될 것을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맹세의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맹세하면서 이 천사가 지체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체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맹세를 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부분입니다. 이제 이제까지는 하나님께서 어, 시간을 또 제한을 두어서 꼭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자꾸 시간을 늦추시고 연기하시고 그렇게 하셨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더라도 하나님께서 부분적으로 심판하시고 나머지는 회개할 기회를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더 이상의 지체가 없다는 거예요. 이 천사가 이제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더 이상 연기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더 이상의 기다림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지만 그 회개의 기회가요, 그냥 영원토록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뭐 언제나 회개하면 되지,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딱 되면 더 이상 회개할 수도 돌이킬 수도 없어요. 그때는 이제까지 봤던 삶 그대로 가게끔 되는 거예요. 이제까지 도둑질했던 사람은 도둑질하는 삶으로, 살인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로, 불신앙의 삶을 산 사람은 불신앙의 삶을 그냥 살게 돼 있어요. 더 이상 하나님께서 지체하지 않으시고 저들을 기다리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본격화되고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그때가 되면 더 이상 기회는 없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천사가 여섯 번째 천사까지 나팔을 불고 그때까지는 하나님께서 기다리시죠. 그때까지는. 그런데 지금 이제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기 전에 이 힘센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은 이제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면 더 이상 지체함이 없다. 이제는 모든 것이 끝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어떤 면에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지금 힘센 천사가 지금 외치는, 사 절에 있는 삼 절 말씀 보게 되면 사자가 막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지금 우리를 향해서 막 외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좀 있으면, 잠시 후면은 더 이상 지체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심판이 본격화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면 더 이상 돌이킬 수가 없다. 마지막 경고의 말씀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마치 이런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예명의 성도들이 오늘도 또 이번 한 주간도 깨어서 오늘 힘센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그 작은 두루마리를 통해서 이제 곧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될 것을 지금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오늘도 깨어서 신앙의 삶을 살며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들 회개하고 돌이킬 것들을 돌이키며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향하여 나아가는 깨어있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어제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월요일 아침 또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세상을 향하여 나가기 전에 먼저 또 하나님 앞에 엎드림으로 하나님 이 한 주간을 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동행하여 주옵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은혜로 날마다 깨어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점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힘센 천사의 손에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의 역사가 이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점점 하나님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워오고 있는데, 하나님 어느 때까지나 우리에게 시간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오게 되면 더 이상 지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더 이상 기다리지 않으며 하나님 말씀대로 심판이 본격화될 터인데, 하나님 혹시 우리가 아직까지 돌이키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면 빨리 회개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살지 못한 것 있으면 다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까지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는 하나님 심령들 있으면 하나님 더 늦기 전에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앞에 나와 주님을 만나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한 주간을 엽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귀한 우리 성도들 걸어가는 걸음들 걸음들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옵시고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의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명교회를 주께서 사랑하여 주옵시고 복음으로 새로워지며 세상을 이롭게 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코로나 때문에 움츠렸던 교회 학교가 다시 한번 힘을 내게 하여 주옵시고 여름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각 부서들마다 여름 행사를 준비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은혜를 사모하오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충만하여서 하나님 이 여름이 하나님 우리 교회학교 다음 세대들이 다시 살아나고 회복이 되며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속에 거하는 축복의 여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간구하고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기도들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저는 천사의 맹세가 마음에 많이 옵니다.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지체하지 아니리라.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이제 이루어지게 될 터인데 우리 성도들 깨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또 주께로 돌아오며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서는 우리 삶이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교회 학교가 여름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각 부서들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가 넘치고 부흥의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연약한 여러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는 곳마다 주와 더불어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도록 우리 함께 중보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 주님께 올려드리고 돌아가도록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앞에 하나님 저희들을 세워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거룩한 주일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이제 월요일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기 전에 먼저 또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이번 한 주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싸우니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시고 우리 하나님